고객님, 이게 제일 잘 나가는 건데 요즘 제일 잘 나가는 모자. 한번 써보세요. 한번 써보시고 얘기를 하세요. 써보시고 보세요. 아, 잘 어울리네. 제일 잘 나가는 거. 제일 잘 나가는 건데 마음에 안 드시나 보네요. 그럼 뭐 분홍 색깔, 노란 색깔로 해보실래요? 또 마음에 안 들어? 엄마 도와주는 거지, 키아나? 그지? 아, 잘한다. 아, 잘한다. 재밌어? 일부러 그러는 거야? 일부러 <laughs> 그러는 거야, 키아나? 키아나, 뿌! Peekaboo! Peekaboo! 뿌! Peekaboo!